안녕하세요, 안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황금액괴를 소개하려 합니다. 황금, 황금, 황금 액괴입니다. 황금 액괴. 안초예요, 여러분. 안초. 기억하세요. 네, 네. 안초 전화번호는 02000000000000000000000000입니다. 느낌이 너무나 좋아. 약간 젤리 같아요. 젤리 같아요. 젤리, 젤리! 젤리 사랑해! 젤리 같아요. 황금 펄액괴. 황금 펄은 아니지만. 황금 액괴. 아, 근데 황금 액괴는 뭔가 좀 황금같은 좀 폭신폭신해야 하는데 그거 너무 젤리 같네요. 젤리! 폭신폭신한. 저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어서 못 만져본 것 같고, 젤리 같은 느낌을 계속 만져본 것 같아요. 스위플레이는도 케이크 같은 느낌 만졌다 했는데, 제가 봤는데, 좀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푸니 액괴도 좋지만 제 액괴도 좋아요. 아, 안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바풍 소리 들려드리죠. 갑니다.
아주 웃기네.
저희 아빠가 지금 살리는 걸 보고 계세요. 아, 저희 오빠죠. 아, 진짜 아빠랑 계속 오빠랑 너무 헷갈려요. 오빠랑 아빠랑 목소리가 좀 비슷해요. 원래 제 이름 잠시만요. 핑걸 언니는 지금 라면 먹고 보고 있어요. 아, 진짜 오빠는 저희 오빠. 오케이. 저희 오빠 이름이 삥남이에요. 저희 오빠 이름은 따로 있고요.
페라리 같아.
잠시만요. 너무 좋아. 너무나 좋아. 학개야, 이건. 액괴 너무나 좋아. 좋아, 좋아. 액괴 좋아. 액괴 끝.